아, 당도 올라가게?
응, 아니 색깔, 색깔.
빨갛게?
응.
복숭아 따먹자. 이거 다 큰 거 맞아, 근데? 그죠? 맞아.
빨갛게 됐으면 다 댕, 다 댕겨.
복숭아를 따보겠어. 다 먹었어. 먹어도 돼. 봉투를 씌워놓은 복숭아 빼보겠습니다. 짜잔. 오! 오! 황도 제대로야.
어?
이거 봐.
이거 제대로 열렸네. 야,
좋아. 하나 따.
저기. 응.
자, 나 촬영.
아이, 그만 됐어.
촬영! 촬영! 아! 오! 이건 진짜 레알.
뭐, 뭐, 이 봉지 씌운 거야?
응, 쉬운 거.
어, 그러네. 잘 익었네, 이런 거.
띵띵해.